날개뼈 안쪽에 이렇게 통증 있는 분들 많으시죠? 통증이 얼마나 강한지 어떤 때는 칼로 베이는 통증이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날카롭고 예리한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이 날개뼈 안쪽의 통증은 주로 능형근이라고 하는 날개뼈 안쪽 근육의 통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크가 있어도 이렇게 날개뼈 안쪽에 통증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통증요정 김학조입니다. 날개뼈 안쪽에 이렇게 통증 있는 분들 많으시죠? 한 번씩 날카롭게 찌릿찌릿 찌르는 통증 겪는 분들 많습니다. 통증이 얼마나 강한지 어떤 때는 칼로 베이는 통증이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날카롭고 예리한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반면에 어떤 분들은요, 이렇게 날카롭고 예리한 통증보다는 묵직하고 애려서 자꾸 손이 간다고 이야기하시죠. 이렇게 말입니다. 자꾸 손이 가는 거예요. 이 날개뼈 안쪽의 통증은 주로 능형근이라고 하는 날개뼈 안쪽 근육의 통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목디스크가 있어도 이렇게 날개뼈 안쪽에 통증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날개뼈 안쪽에 통증이 생기시면 보통 어떻게 하십니까? 아마도 10명 중에 8명은 일단 마사지를 하시거나 폼롤러로 빡빡 문지르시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목디스크로 인한 통증인데 폼롤러만 문지른다고 해결이 됩니까? 그리고 목디스크는 아니더라도 능형근의 통증이라고 해도 문지르는 것만으로 해결이 과연 될까요? 아마도 날개뼈 안쪽의 통증으로 이렇게 스트레칭과 폼롤러 혹은 마사지를 열심히 받아보신 분들은 이렇게 해결이 잘 안 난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목디스크의 경우는 당연하고요. 날개뼈 안쪽에 능형근의 통증인 경우에도 느려주거나 눌러주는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만으로는 해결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날개뼈 안쪽이 아픈 경우는 근육이 늘어나서 아픈 신장성 수축에 의한 통증이기 때문이죠. 근육이 아픈 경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알이 배겼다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근육이 오그라들어서 아픈 게 그 첫 번째입니다. 확 오그라들어서 당겨져서 아픈 거예요. 이럴 때는 살살살 풀어주고 문질러주면 이렇게 꽉 물고 있던 근육이 살살살 풀어지죠. 하지만 또 한 가지 근육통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근육이 팽팽히 당겨져서 늘어난 상태에서 아픈 경우입니다. 이걸 신장성 수축이라고 합니다. 등판의 통증은요, 이렇게 어깨가 둥글게 말리고 날개뼈가 바깥으로 벌어져서 등 뒤의 근육이 팽팽하게 당겨져서 아픈 신장성 수축입니다. 그런데 스트레칭이나 폼롤러는요, 꽉 뭉친 수축성 단축을 풀어주는 데는 보다 적합한 방법이거든요. 늘어나서 팽팽히 당겨진 근육을 더 늘어나게 해봤자 고통이 해결되지 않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론 치료 받으셔야죠. 그런데 정도가 심하지 않거나 초기 단계 혹은 이미 어느 정도 조치를 받으신 이후에 관리 단계라고 하시면 이런 등통증이 생기는 한 가지 원인, 이 부분을 아시게 되면 관리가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시죠.
목디스크인데 날개뼈 안쪽이 왜 아픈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로 목디스크라고 하면요, 목이 아프거나 팔이 저린다는 사실은 다들 아시거든요. 목에서 나오는 신경은 팔로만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신경들 중 일부는요, 날개뼈 안쪽 등으로 가요. 그리고 몸의 신경망은 전선과 같습니다. 우리 몸 곳곳으로 퍼져 있죠. 바깥에 바닥에 깔려있는 전선이 특정 지점에서 꽉 밟혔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전선을 싸고 있는 피막이 처음에 자국이 나겠죠. 이게 심화되면 피막이 살짝 손상이 되기도 할 거고요. 그러다 보면 전선 기능에 문제가 생깁니다. 막 과전류가 흐르기도 할 거고요. 전류가 흐르다 안 흐르다 하기도 하겠죠. 그게 목 디스크가 있을 때 우리 등에서 일어나는 바로 그런 일입니다. 목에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게 되면요, 등으로 가는 전선이 압박을 받아서 등에 찌릿한 느낌을 주게 돼요. 그런데 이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등에만 이런 느낌을 주는 것이 아니고요. 대부분 어깨나 팔로도 증상이 같이 있어요. 이 부분을 잘 살펴보시면 등 근육만의 문제와 구분이 되실 겁니다. 그럼 일단 날개뼈 안쪽의 근육통이 단순 근육통인지 혹은 목 디스크에 의한 통증인지를 구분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등 근육통은요, 묵직하고 아픈 양상이 주요합니다. 목의 움직임에 따라서 통증이 조금 더 생기기도 하죠. 여기까지는 목 디스크의 통증하고 아주 동일해요. 하지만 목 디스크에 의한 통증은 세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묵직한 통증도 있지만 주요한 통증이 이 날카롭게 찌릿한 느낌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목을 뒤로 젖히면 이런 찌릿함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이유는 목을 뒤로 젖히게 되면요, 목에서 등으로 나가는 신경의 출구가 좀 더 좁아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죠. 세 번째는요, 등에 국한되지 않고 어깨, 삼각근, 승모, 삼각근 이런 쪽으로 통증이 동반된다는 것입니다. 등 근육의 통증이 등에만 통증이 있고 승모나 삼각근까지는 아프지 않은 거하고는 좀 대조적이에요. 등이 아픈데 찌릿하고 목을 젖히면 찌릿함이 더 심해지고 승모, 삼각근, 어깨까지 찌릿함이 동반된다면 이거는 그냥 등 근육의 통증이 아니고요, 목 디스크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문제가 왜 생기는 걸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목 디스크에 의한 등통증이나 등 근육에 의한 등통증이나 사실은 크게 보면 한 가지 문제에 의해서 발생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그 한 가지 원인이 뭘까요? 그건 바로 흉추라고 하는 등뼈의 움직임이 원활하지 않아서 제 각도를 모두 내지 못하고 원래의 형태를 벗어나서 굽어졌기 때문입니다. 목디스크와 날개뼈 근육의 긴장 두 가지를 나눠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목디스크는 왜 생기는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이유를 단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첫 번째는 목이 원래의 형태인 C자 형태가 아닌 상태에서 움직이게 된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원래 써야 되는 정도보다 더 많이 쓰이는 과사용이 일어난 것이라고 두 가지로 정의할 수가 있고요. 일자목은 목의 원래 형태가 아니에요. 목은 원래 이렇게 전만이 돼서요, 아치 형태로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목뼈 앞쪽은요, 인대가 상대적으로 상당히 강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뼈가 벌어져도요, 디스크가 절대 튀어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앞으로 튀어나와봤자 신경이 이 뒷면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 될 일이 없어요. 그런데 목이 이렇게 예쁜 이 형태가 아니고요, 일자가 되면서 앞으로 자꾸 과도하게 굽혔다 폈다 쓰게 되면요, 이 뒤쪽으로 디스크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유는 뒤쪽으로는요, 디스크가 튀어나오지 않도록 막아주는 인대 자체가 굉장히 약해요. 전면 인대보다 약하고요. 또한 뒷면에 이 바로 뒷면으로 신경이 지나가고 있어서 디스크가 튀어나오면요, 신경을 눌러서 등이나 팔이 저리고 아픈 증상을 유발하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일자목이 되면요, 형태적으로도 디스크가 튀어나오기 쉽게 되지만 목의 움직임 자체가 불필요하게 많아지기도 합니다. 목이 안 좋은 분들은요, 목을 움직일 때 모든 커브를 다 써서 움직이는 법이 없어요. 그냥 한두 군데 경추를 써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목이 원래 움직여야 되는 것보다 과도하게 쓰이는 겁니다. 이 또한 디스크가 튀어나오게 하는 아주 큰 요소가 됩니다. 목이 일자가 되고요, 불필요하게 움직임이 많아지는 이유는 바로 흉추, 등뼈의 움직임이 줄어있기 때문이에요. 구부정한 거예요. 자, 제 목을 한번 보세요. 등이 구부정하면요, 목이 일자목이 안 될 수가 없어요. 등이 곧바로 펴져야 목이 제 형태를 하고 있을 텐데, 등 자체가 구부정하면요, 이거 어떻게 해도 C자 형태가 되질 않는 거예요. 그냥 이 전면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등이 구부정하면 일자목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몸에는 보상이라는 인체 작동법이 있어요. 한 부위에서 제대로 작동을 다 하지 못하면요, 나머지 다른 부위에서 그 기능 일부를 대체하게 됩니다. 우리 인체는요, 유기적 구조물이에요. 자동차나 인체나 수만 개의 부품으로 이루어진 구조물인 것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자동차에서는요, 부품 하나가 고장이 나게 되면요, 그 부품 하나의 기능만 죽어요. 그리고 나머지 부품들은요, 그냥 제 할 일 하거든요. 그래서 차량의 부품 하나가 고장나면 정비소 가가지고요, 그 부품 하나만 갈아내면 됩니다. 하지만 인체라는 기계의 부품은 좀 다르게 작동하거든요. 한 부위의 부품이 고장이 나서 제대로 작동을 못하면 옆에 있는 다른 부품들이 고장난 부품의 역할까지 해주는 거예요. 인체가 유기적인 장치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요. 이런 게 바로 인체 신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몸을 움직일 때 흉추가 굽어져서 제대로 움직임을 못 해주면요, 바로 위에 목이나 바로 아래 허리에서 그 역할을 대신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야 될 일을 고장을 내는 겁니다. 이렇게 등이 제 역할을 못하고 굽어지면요, 등의 움직임으로 움직여줘야 될 부분을요, 등이 제대로 못 움직이니까 목이 움직이거나 혹은 허리가 과도하게 움직이면서 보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날개뼈 근육이 아픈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흉추가 이렇게 둥글게 굽고 움직임이 줄어들면요, 날개뼈가 위로 올라붙으면서 round shoulder가 되죠. 그러면서 등판 간격이 멀어져요. 그러면 등이 벌어지면서 등판 안쪽에 있는 근육들이 바짝 당겨지는 겁니다. 우리가 모르고 있는 사이에요. 등판에서 줄다리기 하고 있는 겁니다. 날개뼈 안쪽에 능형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날개뼈를 안쪽으로 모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근육이 안간힘을 쓰고 벌어진 날개뼈를 잡기 위해서 줄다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등의 통증은요, 목 디스크로 인해서 유발될 수도 있고 그냥 등의 근육 긴장에 의해서 유발될 수도 있지만 결국은 원인이 하나라는 말씀을 드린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결국은 등이 굽고 원활한 움직임이 줄어들면서 어깨는 전면으로 말리고, 그래서 등뼈 사이는 벌어지고요, 목은 등이 잘 안 움직여지는 부분까지 다 움직여주느라고 중노동을 하고 있는 셈이죠. 결과적으로 등 근육의 긴장도가 높아지거나 혹은 목에 디스크가 생겨서 둘 다 동일하게 등 통증을 유발한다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줄다리기 해가지고 팽팽하게 당겨져 있는데 힘들어한다고 여기를 막 다시 당겨서 스트레칭하고 폼롤러로 비벼주는 게 좋을까요? 등판 안쪽에 아프셔서 폼롤러 많이 해보셨죠? 물론 거기에 일정 정도는 도움 받으신 분들도 있을 듯 합니다. 하지만 폼롤러로 비빈다고 잘 해결이 되진 않아요. 그 이유가 등판 안쪽이 아픈 건 근육이 꽉 짧아져서 뭉친 거랑 조금 달라서 그래요. 날개뼈 안쪽이 꽉 오그라들어서 아픈 거면 스트레칭해서 쭉 늘어서 당겨주고 짧아진 부분들을 뭉게뭉게 풀어주면 상당히 덜해지죠. 그렇지만 지금 날개뼈 안쪽의 통증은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늘어나서 아픈 신장성 수축에 의한 통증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되면 아프지. 이렇게 돼서 아픈 건 아니라는 거예요. 안 그래도 한껏 늘어나서 아픈데 그 부분을 문지르고 자극하고 늘려주면 짧게 뭉쳐있는 부분에 스트레칭 하는 거하고는 다른 의미를 가진다는 얘기죠. 등판의 근육이 줄다리기를 해가지고요, 팽팽하게 당겨져서 문제가 생겼으면요, 제일 좋은 방법은 줄다리기를 끝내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바로 반대로 이 날개뼈를 안쪽으로 끌어당기는 이 근육들을요, 좀 풀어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것이 날개뼈를 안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는 소흉근이라고 하는 가슴 근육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렇게 둥그러진 흉추에 정상적인 움직임을 찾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가슴을 펴고 등의 움직임을 앞뒤 좌우로 틈틈이 만들어주는 것만 해도요, 가벼운 통증들은 반응을 해요. 이러저렇게 안 되던 등 통증이 몸쓰고 운동하니까 좋아지더라 하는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은요, 자신도 모르게 몸 전체를 움직이면서 흉추의 움직임을 되찾아준 거예요. 등을 펴보세요. 그리고 앞으로 잔뜩 말린 가슴을 좀 펴십시오. 아주 단순하지만 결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요, 목 디스크에도 정확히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방산통이 심하고요, 막 팔 저리고 잠 못 잘 정도로 증상이 심할 때는 신경이 좀 눌리지 않도록 경추를 바로 잡아준다든지 목 근육 자체를 치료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전에는 디스크하면 모두 다 수술이 답인 줄 알았지만요, 요즘은 수술하지 않고 보존적으로 치료가 너무 잘 돼요. 치료가 필요한 시기가 있고 관리가 필요한 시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치료가 필요한 시기를 좀 지나서 궁극적으로 목을 관리하고 재발을 방지하려면요, 결국 중요한 것은 흉추의 움직임을 되살리는 겁니다.
자, 제가 스트레칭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요, 흉추를 뒤로 젖히는 운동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목 중간을 손으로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등 자체를 쭉 펴주시는 거예요. 자, 등 펴면 되는데, 그냥 펴면 되는데 손을 잡아야 되는 이유는 뭐냐? 바로 이 등의 움직임이 줄어있는 분들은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목을요, 이렇게 1, 2, 3, 4, 5, 6, 7 쓰는 경우가 없어요. 대부분 이렇게 한두 군데로 등이 안 움직이니까 목으로 움직여 버리시거든요. 그래서 목 뒤를 잡는 겁니다. 얘가 함부로 움직이지 않도록 잡아주고요. 그리고 살짝 눌러주고 등의 움직임, 등 자체만 펴주시는 거예요. 둥글게 말려있는 등을 하나하나 하나 맨 위에부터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쭉 펴서 뒤로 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천천히 끝까지 말아주시고요. 뒤로 천천히 펴서 등 자체의 움직임을 뒤로 젖히는 원래 등의 움직임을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천천히. 반드시 이 운동을 하실 때 목 뒤를 잡으셔야 됩니다. 이유는 흉추의 움직임이 줄어있는 부분들은 목의 움직임을 써서 보완을 하기 위해서 목을 과도하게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방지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목을 잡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등을 젖히시라고 하면 목을 확 젖히는 거거든요. 그걸 막아주기 위해서 목의 중간 부분을 지그시 눌러주면 스스로도 모르게 목을 경추 1번부터 차례대로 펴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스트레칭은요, 흉추를 좌우로 움직여주는 운동이에요. 이건 너무 쉬워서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요, 등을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일이 얼마나 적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 동작이 왜 중요한지 아시게 될 겁니다. 방법은요, 아주 간단해요. 등 흉추 자체를 좌우로만 움직이면 돼요. 천천히 좌우로 끝까지 움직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좌우로 흉추를 끝까지, 허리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흉추를 움직이시는 거예요. 등뼈를 최대한 움직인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움직여 주시고요. 턱은 숙이는 것보다는요, 전면을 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차라리 위로 좀 들어서 흉추의 좌우 움직임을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끝까지 좌우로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요, 평소에 잘 안 쓰던 흉추의 움직임을 살려주는 겁니다. 날개뼈 안쪽 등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유는 첫 번째는 목디스크, 그리고 두 번째는 등 근육의 신장성 수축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목디스크의 경우는요, 단순 등 근육의 통증과 달리요, 찌릿찌릿한 느낌을 겪는 경우가 많고요. 등뿐만이 아니고 어깨, 팔까지 이런 불편감들이 함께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목을 뒤로 젖힐 때 찌릿한 느낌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죠. 등 근육의 통증이라고요, 폼롤러로 문지르거나 스트레칭만 반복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이미 등의 근육이 늘어나 있는데 더 늘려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효과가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결국 목디스크나 등 근육의 문제나 둘 다 등 통증을 동일하게 유발하고요. 이 두 가지가 사실은 한 가지 원인에 의해서 온다는 사실 오늘 알게 되셨죠? 즉 흉추 등뼈의 움직임이 줄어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등을 바르게 펴고 앉는 것이 중요한 이유고요. 특히 등이 이렇게 굽은 분들은요, 등을 펴거나 좌우로 흔들어주는 간단하지만 중요한 운동을 꼭 해주십시오. 등이 아픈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통증요정 김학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